안녕하십니까, 용훈남입니다. 휴가 기간이라 강원도 평창에 있는 용평리조트에 와 있습니다. 낮에는 여기도 좀 덥긴 더운데 밤만 되면 20도 남짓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너무 시원하고 그래서 서울로 지금 올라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오늘 얘기해보고자 하는 건 제가 지난달에 크레디아에서 주최하는 파크콘서트 티켓을 하나 샀거든요. 크레디아는 국내에서 가장 큰 클래식 공연 기획사 중에 하나고, 여기서 주최하는 파크 콘서트는 대한민국 대표 야외 클래식 공연이라고 보시면 편합니다. 이 파크콘서트 같은 경우는 야외 공연이기 때문에 복장이 좀 자유롭지만, 제가 친구들한테 클래식 음악 공연을 가자고 하면 뭘 입고 가야 되냐고 물어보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실제로 유튜브에 음악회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일 처음으로 뜨는 연관 검색어가 음악회 복장입니다. 저는 당연히 음악회 예절일 줄 알았거든요. 그만큼 복장에 대해서 조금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공연 복장에 대해서 청중으로서의 복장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정장을 입어야 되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 수트를 입으면 당연히 좋긴 좋겠죠. 제가 지난번 월기 영상 때 넥타이를 매면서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차려입었다고 <laughs> 누가 뭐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 너무 안 차려입어서 문제가 되면 됐지 차려입었다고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하지만 요즘은 거의 모든 분야에서 캐주얼을 용인해주고 있죠. 당연히 티셔츠를 입고 가셔도 됩니다. 단 분위기나 자리가 조금 차분한 만큼 티셔츠를 바지 안쪽으로 좀 넣어서 단정하게 입고 가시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느낌이죠. 라운드 티셔츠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바지 속으로 넣고 벨트를 해준다면 훨씬 더 빼입는 것보다는 단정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팬츠 같은 경우는 반바지가 아니라 당연히 긴 바지겠죠. 치노 팬츠 같은 경우는 요즘 시대에 완전 만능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런닝화나 운동화가 아닌 구두를 매치해 주신다면 바로 차분한 룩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니커즈보다 가급적 구두를 매치해 주세요. 그래서 전체적인 looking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모자만 제외해 주세요. 제가 지금 휴가 중이라 피치 못하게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렇게만 입기에 조금 단조롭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디건을 하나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가디건이나 니트, 후드 집업 같은 것들을 이렇게 걸쳐만 주셔도 라운드 티만 입은 것보다는 훨씬 더 신경 쓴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걸치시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들고만 있어도 이 자리를 위해 입고 왔다가 더워서 벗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 자리를 신경 써서 온 듯한 느낌을 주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들고만 있어도 괜찮습니다. 이도저도 다 부담스러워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폴로 셔츠가 만능입니다. 폴로 셔츠는 셔츠를 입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티셔츠를 입기에는 너무 캐주얼한 것 같고, 그럴 때 양쪽에서 중심을 잘 잡아주는 그런 만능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폴로 셔츠에 치노 팬츠 차림이 어떻게 보면 가장 무난한 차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입지 말아야 할 옷들이라고 하면 아웃도어의 옷들, 아웃도어 옷들은 소재 특성상 움직일 때마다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잖아요. 청중이나 연주자들에게 방해될 만한 그런 옷입니다. 그래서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원색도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는 청중으로서 묻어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무 튀어서 내가 주인공처럼 하는 행위는 별로 좋지가 않죠. 그냥 무난하면서 단정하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무난하고 단정하게 입어야 된다는 법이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법은 당연히 없어요. 그리고 법이라는 거는 서로의 잘잘못을 가릴 때 가장 최종적으로 적용되어야 되는 어떤 그런 수단이라고 보거든요. 매너와 에티켓이 우선되는 사회가 훨씬 더 성숙한 사회입니다. 에티켓이나 매너가 우선시되고 그걸 사람들이 잘 지키면 어떻게 보면 법은 거의 필요가 없어요. 에티켓이나 매너를 잘 지켜주시는 게 성숙한 사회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파크 콘서트는 9월 6일부터 8일까지 합니다. 올림픽공원 88 잔디마당에서 열리고 가족끼리 오셔도 좋고 색다른 데이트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6일에는 유키구라모토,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신 대니구, 포르테나, 7일에는 디즈니인콘서트, 이번에는 디즈니 싱어가 미국에서 직접 내한해서 국내 뮤지컬과는 좀 다른 느낌으로 즐기실 수가 있다고 하고 8일에는 피아니스트 손열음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 공연기획사 크레디아랑 친분이 있어서 20% 티켓 할인 링크를 받아왔습니다. R석, S석, 피크닉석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피크닉석 같은 경우는 잔디밭에 돗자리 깔고 앉으셔서 다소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좌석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R석이나 S석 같은 경우는 등받이 있는 의자가 제공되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좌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켓 할인 링크는 대중적으로 오픈된 공간에 노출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댓글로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장으로 폐쇄 URL 링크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쪽을 타고 들어오시면 20% 티켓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공연 마지막 날 손열음 피아니스트의 공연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저는 할인 전혀 없이 내돈내산으로 티켓을 샀어요. 혹시라도 그날 참석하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저를 아는 척 해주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남은 휴가를 즐기기 위해 이만 물러가도록 하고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